하반기에 조금 그래도 계속 이제 성장 쪽으로 본다면 뭐 산업이 바뀌거나 아니면 기업 자체가 바뀌거나 이런 쪽을 시장에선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상반기에는 사실 많은 분들이 2차 전지를 많이 관심을 가졌다면 이제는 운전에 좀 집중할 때 아닌가.
아,
거기에 관련된 건 뭐죠? 소프트웨어 있고 반도체 들어가고 뭐 카메라 들어가고, 어떻게 보면 기승전 엔비디아예요.
네네.
이번 달에 이제 반도체가 좀 지지부진하니까 반도체 판 줄 알았더니 또 삼성전자도 안 팔았어요.
음,
결국 외국인들이 이제 뭘 사느냐, 예, 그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결정된다.
음.
근데 최근에 아시겠지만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훨씬 셌거든요.
아, 셌죠.
외국인이에요. 단지 물가 높고 막 이런 이유들 때문에 금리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데이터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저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9월은 동결할 겁니다.
음.
9월에 좀 못을 박아줬으면.
최근 AI가 진짜 난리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네이버 그 클로바X인가 그 한번
예. 아직은 그러니까 이 생성형 AI는 완벽한 게 아니고 계속 우리가 데이터를 주입해줘야 돼요.
음,
그 시행착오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처음부터 완벽할 수 없고. 그래서 근데 저는 좀 만족했던 게 챗 GPT보다는 좀 정확해요. 한국어 데이터가.
아, 네네.
워낙 한국어 데이터가 많잖아요. 네이버가 뭐 장점이 그거잖아요. 20년 넘게 지금 이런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블로그부터 해가지고 온갖 데이터들이 있으니까 검색이 아니고 추천으로 바뀌어요.
음. 아, 그러니까 단순히 좋든 나쁘든 쫙 띄워놓고 네가 골라라가 아니라 그 중에서 최상을 좀 최대한 이분의 성향 맞는 걸 골라서 띄워주니까
딱 띄워주는 거예요. 내가 골라야 돼요, 그거는. 예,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사용자도 질문만 잘하면 굉장히 내가 원하는 답을, 예.
음, 그 조건에 부합한 걸 딱,
근데 옛날에는 내가 검색해서 찾으려면 일단 내가 시간 투자해가지고, 물론 뭐 간단한 건 뭐 날씨 같은 거 그냥 딱 쳐서 나오지만, 내가 예를 들면 여행 가고 싶은데 저기 뭐 일본이나 유럽 여행 간다고 쳐봐요.
음, 맞아요. 다 조건 쳐봐야 되고. <clears throat> 네. 음,
그럼 내가 검색을 일일이 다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호텔부터 그걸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죠.
음,
안 그러면 그게 싫으면 패키지로 그냥 가야죠.
네네네.
편한데 지금 이게 추천의 시대로 바뀌면 좋은 게, 내가 이 정밀하게 이제 그 요구하는 조건들을 몇 개 딱 달아서 올려주면 최대한 거기에 근접해서 뽑아줘요. 내년 이맘때 되면 훨씬 성능이 좋아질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클로바 X를 써본 제 경험상 과거로 돌아가기 좀 어려울 것 같다.
근데 네이버가 어찌됐건 이 기대감에 최근 주가 움직임이 좀 좋았단 말이에요.
네. 예.
이사님 보시기에는 확실히 지금 <clears throat> 네이버가 지금 그러니까 이쪽에 우리 포털이나 이런 쪽에 지금 종목들이 그동안 좀 안 좋았잖아요.
안 좋았죠.
네이버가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좀 반등의 기회라든가 모멘텀이 충분히 될 만한 좀 요인이라고는 보세요. 요번 나온 거 보니까.
아니, 저는 플러스라고 보는 이유가 일단 주가가 그동안 많이 빠졌잖아요.
네네.
근데 기대가 없었어요. 그동안 뭐에 대한.
없었죠.
왜냐면 본업도 계속 뭐 광고 경기 안 좋고, 쿠팡은 뭐 오히려 막 앞서가고 있고, 예.
맞아요.
그리고 웹툰이나 이런 거 잘하는데 그게 그렇다고 전사 뭐 이익을 막 엄청 성장시킬 그 정도 비중은 또 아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이제 네이버 정체되는 거 아니냐 이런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예전에 또 포시마크라고 미국판 당근마켓 2조 원 주고 샀는데 이거 너무 비싸게 산 거 아닌가, 적자인데.
네네네네. 예. 그것도 아직까지 뭐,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섞이다 보니까 주가가 반토막 난 건데, 근데 반토막 난 다음에 실적 발표를 딱 했는데 일단 숫자를 보니까 괜찮아요.
음, 음, 음,
어쨌든 여전히 성장해요. 예, 이제 덩치가 좀 너무 무거워졌기 때문에 고성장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 성장이면 괜찮고, 광고 경기도 또 돌아설 것 같고, 포시마크도 그 EBITDA라 그러죠.
음.
이제 뭐냐면 감가상각비나 이런 거 제외하기 전으로 계산해 보면 흑자예요 또.
네네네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나쁘지가 않아. 생각보다 괜찮네. 근데 여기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뭔가 새로운 뭔가 동력을 마련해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챗GPT가 불을 당겨줬는데 알고 봤더니 네이버는 몇 년 전부터 준비를 하고 있던 거예요.
동료 발해야 되는데, 음, 음, 음,
생성형 AI를 이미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음,
지금 한 게 아니라. 근데 그거를 이번에 발표한 건데, 어쨌든 그 발표한 걸 종합해서 들어보시면 소비자 대상보다는 네이버가 추구하는 거는 뭐냐면 돈 버는 건 기업형이에요.
음,
기업들한테 이거 다 깔아주겠다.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구독료 내라. 요 모델입니다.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 미국 오픈 AI 거 쓸 이유가 없거든요.
그죠.
네이버 거 쓰는 게 나아요.
그쵸.
왜냐면 또 한글화 데이터가, 그래서 비용도 더 쌀 거예요.
<clears throat> 한국어로 되니까. 음,
왜냐면 그 한글 데이터를 분석하려면요, 저 마이크로소프트는 더 많은 돈이 들어갈 거예요.
맞죠, 맞죠.
그래서 훨씬 더 쌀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유리하고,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삼성 SDS가 날짜가 9월 12일로 잡혀서 서밋을 열어요.
음, 아,
그 삼성그룹도 한다고 했거든요. 생성형 AI 곧 발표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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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9월 12일 날. 근데 삼성 SDS는 소비자 대상 아니고 전적으로 다 이제 기업형.
음,
얘가 이제 둘이 경쟁할 수도 있어요.
기업형.
기업형 쪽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시장 플레이어들이 또 늘어나면 기업들 입장에서 선택지가 또 많아져요.
그렇네. 선택지가 있고 더 성능 좋아질 거고.
예, 그래서 저는 네이버 입장에서는 어쨌든 저는 그런 이제 성장 동력이 어쨌든 나온 거잖아요.
그죠.
나중에 몇 년 후에 어떻게 평가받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걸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어쨌든 이거는 기업 가치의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될 것 같다.
음, 확실한 플러스가 된다.
그리고 그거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결국 엔비디아네. <laughs> 왜냐면 네이버도 그렇고 삼성 SD 이거 하려면 엔비디아 칩 써야 돼요.
엔비디아.
<laughs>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 보면 엔비디아 넘사벽이고 엔비디아는 이길 수 없다라는 게 계속 나오잖아요.
네.
이번에 뭐 실적에서 보여줬다시피 뭐 어마어마하고, 근데 이제 엔비디아 방금 얘기했지만은 이 어찌됐건 AI가 발전할수록 반도체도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는 많이 하는데, 또 그런 AI 분위기, 챗GPT AI 분위기에 반해서 반도체는 정말 사람 좀 이렇게 답답하게 하는 경우가 좀 많아서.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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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체도 너무 달라진 게 AI에 관련된 여기 반도체 HBM이잖아요.
그렇죠.
후공정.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여기만 가는 거죠.
음, 음,
전공정은 안 가고 후공정 중에서도 이제 여기에 하이닉스에 연결된 기업들이 또 많이 갔어요.
음.
그 대표적인 기업이 이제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예. 여기 이제 하이닉스랑 같이 사업을 하니까.
음,
그러니까 삼성전자 안 가고 하이닉스 또 가고.
그죠.
아, 오늘도 여기 영상 찍고 있는 날 삼성은 빠지는데 하이닉스도 올라요. 엔비디아 value chain이에요, 이쪽이 다. 근데 삼성은 이제 못 들어가 있어요.
음, 아,
엔비디아 value chain이 지금 못 들어가 있어요. HBM이 들어가야 되는데 거의 독점적으로 하이닉스만 납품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를 지금 좀 보고만 있는 거죠.
아, <clears throat>
이 수주할 수 있나?
음,
하이닉스는 하는데.
아,
그러니까 결국 지금 시장은요, 그 AI 반도체만 보는 거예요.
엔비디아 수혜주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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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HBM. 그리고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기업 위주로만.
기존 반도체는 이제 뭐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좀 시간 걸릴 것 같고요. 예. 물론 뭐 삼성 value chain도 기대감으로 간 건 맞아요.
가긴 맞지만, 그죠, 그죠.
뭐 이오테크닉스 같은 기업은 많이 갔는데 아직은 이제 HBM을 삼성도 하는데 문제는 엔비디아 수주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아직 안 되다 보니, 근데 시장에선 기대는 하고 있어요.
근데 직접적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곳이니까 하이닉스는. 음, 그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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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하지 않겠냐. 엔비디아가 뭐 하이닉스만 할 건 아니고, 왜냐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이거를 분산시키는 게 더 나을 수는 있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하이닉스가 먼저 하다 보니까 좀 앞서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그죠, 그죠, 그죠. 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왜냐하면 HBM3가 가장 최신 제품인데 하이닉스는 벌써 양산하는데 삼성은 4분기부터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이번에 그 실적 발표에서 나온 거 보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제일 성능 좋은 HBM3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게 하이닉스니까.
음, 음, 음.
예, 그래서 삼성은 안 한다가 아니라, 이제 못 한다가 아니라 조금 늦어지고 있다.
늦어지고 있다.
예. 근데 결국엔 4분기 내년 정도 되면 쫓아오겠죠. 예, 그래서 삼성 value chain이 조금 약간 지금은 주식시장에서는 조금 하이닉스보다는 조금 관심을 덜 받고 있다.
음, <clears throat> 음, 음.
이렇게 좀 시장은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찌됐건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 나왔지만은 그 하반기 장에서 좀 주목할 만한 테마도 아마 이 안에 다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하반기에 조금 그래도 계속 이제 성장 쪽으로 본다면 바뀌는 기업들 있잖아요.
선생님?
뭔가 뭐 산업이 바뀌거나 아니면 뭐 기업 자체가 바뀌거나 이런 쪽을 시장에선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상반기에는 사실 많은 분들이 2차 전지를 많이 관심을 가졌다면 이제 좀 봐야 될 건 역시 2차 전지도 사실 자동차잖아요.
네.
한마디로 어떻게 자동차에 들어간 부품인데 그 안에서 자동차가 이제 내연기관이 모터로 바뀐 거죠.
네. 네네.
근데 모터를 이제 움직이게 해주는 게 뭐죠?
음.
배터리가 됐던 거죠.
배터리가 되죠.
그래서 이제 한번 움직였던 거고, 이제는 운전에 좀 집중할 때 아닌가.
아,
현대차가 이제 연말에 80km로 완전 자율주행, 예, 그러니까 자율주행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이제 그 내놓겠다.
음. 아. 음. 음.
고속도로에서 할 수 있는 거, 그거 이제 내놓겠다고 좀 언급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현대차는 약간 내비게이션 방식으로 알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미리 답지를 다 줘요.
음. <clears throat> 여길로 가라, 여길로 가라.
여기는 이제 이런 돌발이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선 좌회전 해야 되고, 여기선 차선이 겹쳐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답지를 적어주고 이제 거기에 맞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내비게이션 또 라이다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통제하면서 움직이는 건데, 테슬라는 되게 약간 사람같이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뭐냐면 미리 내비게이션 정보를 주는 게 아니라 지금 테슬라 오너분들은 지금도 엄청난 운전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
이 데이터가 다 어디로 가죠? 동의만 하면 저기 일론 머스크 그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도조로 가죠.
음. <clears throat> 아, 도저히 가죠.
도조가 하는 일은 뭐냐면 그 많은 비디오예요. 비디오 분석하는 거예요.
음.
비디오를 계속 봐요. 하루에도 어마어마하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 비디오를 보면서 얘가 뭘 학습하냐면은 생성형 AI랑 똑같은 거예요. 비디오 보면서 저 운전자가 이 상황에선 저렇게 운전하는구나. 진짜 인공지능이 들어가는 거죠. 계속 비디오 보면서.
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는 카메라만 가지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있죠. 단가를 낮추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끊임없이 비디오 학습 통해서 인공지능하고, 그러려면 슈퍼컴퓨터 있어야 되고, 근데 또 놀라운 게 인터넷 연결이 안 되는데 그걸 구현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예 운전대 없다, 그건 아직 생각하시면 안 되고 레벨 3까지만. 레벨 3는 그 앞에서 뭐냐면은 모니터에서 잡으라 그래요.
아, 레벨 3까지만. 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음.
근데 그 레벨 3도 어쨌든 운전대를 놓고, 알아서 가주는 거니까.
대단한 거죠. 아, 그렇죠. 음.
거기에 관련된 건 뭐죠? 소프트웨어 있고 반도체 들어가고 뭐 카메라 들어가고, 여러 가지 것들도 들어가죠.
네네. 음.
그래서 거기 관련된 value chain을 이제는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또 여기도요, 어떻게 보면 기승전 엔비디아예요.
그죠.
저는 그래서 AI 중에서 저는 세 축으로 보거든요. AI를 아까 말씀한 생성형 AI, 우리 삶을 바꾸죠.
음, 음. 네. 음.
검색이 아니라 추천으로 바꾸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바꿔요.
음. 음.
좀 더 이제 편리하게, 약간 잡무 같은 거를 좀 더 이제 그 거기 들어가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게 운전을 바뀌고 거고 AI, 세 번째는 로봇.
음. 그죠. 음. 음.
로봇도 사실 자율주행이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 인공지능이 들어가서 로봇 스스로가 판단할 수도 있는 거고.
맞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카테고리에서 결국엔 인간의 삶을 바꿀 수밖에 없다.
끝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어쨌건 8월 달에 외국인이 많이 나갔어요. 그쵸? 뭐 셀코리아 해서 좀 많이 나갔는데 뭐 자국의 상황도 있고 여러 가지 감안해서 그랬겠지만 지금 환율이 어찌됐든 우리나라가 좀 약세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이 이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우리나라도 물론 증시가 조금 더 탄력을 받을 텐데, 물론 다 빠진 건 아니고 뭐 좀 그전에 많이 빠졌던 거나 아니면은 좀 전도 유망한 산업은 여전히 외국인이 들어와요. 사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저도 좀 걱정했던 게 강달러 가고 막 증시 안 좋고 막 그랬잖아요. 막 환경도 안 좋고, 보통 이러면 외국인들이 막 조단위로 때려버리거든요. 하루에.
그죠?
근데 8월 달에 외국인들 거의 안 팔았어요, 주식.
아, 안 팔았어요?
예. 누가 팔았냐면 기관이 많이 팔았어요. <laughs> 보통 외부 변수가 안 좋으면 원래 기관보다 외국인이 많이 팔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 올해 외국인들 주식 많이 샀잖아요, 상반기에.
네네네네.
근데 안 나가요, 아직도.
음.
최근 한 일주일은요, 외국인이 코스닥만 한 몇천억 샀어요, 또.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옛날하고 다르게. 이번 달에 이제 반도체가 좀 지지부진하니까 반도체 판 줄 알았더니 또 삼성전자도 안 팔았어요.
음. 음.
보면, 이게 전체로 보면.
음.
이제 월말에 조금 팔았어요.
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옛날처럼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이러면 외국인 팔겠지, 이게 아니에요.
음, 음,
예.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기관이 더 팔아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과거처럼 이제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 환율이 강달러니까 팔고 약달러니까 또 사고 이러지도 또 않더라고요, 옛날과 다르게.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이제 분석하기가 좀 어렵긴 하지만 분명히 그건 맞아요. 강도는 떨어지고 있어요. 외국인들의 순매수 강도는 확실히 떨어진 건 사실이니까 결국 외국인들이 이제 뭘 사느냐, 예, 그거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결정된다.
음, 음, 음.
근데 최근에 아시겠지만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훨씬 셌거든요.
아, 셌죠.
외국인이에요.
음,
외국인 많이 샀어요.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 한국 시장을 떠난다 이거보다도 계속 머물러 있는 거는 긍정적인 것 같아요.
음.
그 중국이 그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도.
안 좋은 상황.
그래서 그 점은 좀 상당히 긍정적인데, 이제 관건은 결국 어쨌든 또 들어와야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려면 결국 어쩔 수 없이 달러 강세는 좀 꺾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음,
그래서 저는 이 분위기가 조성되려면 조금, 그러니까 9월 FOMC는 좀 끝나야 되지 않을까.
아,
경제가 또 꼬꾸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금리 올리면 안 됩니다.
음, 음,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된 거죠.
음,
그리고 그 후로 거의 1년 만에 올렸잖아요.
그죠, 그죠.
금리가 이제 막 한 8, 9% 가고 있는데 너무 늦어버린 거죠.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몇 번 경험하시다 보니까 좀 신중해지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우리가 경제지표 조금만 분석해도요, 미국 경기는 결국 이렇게 좀 슬로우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몇 달 후에는 이미 그 징후가 나오는데 단지 물가 높고 막 이런 이유들 때문에 금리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음, 음,
데이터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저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이번 9월은 동결할 겁니다.
음,
9월에 좀 못을 박아줬으면, 예, 금리 이제 인상 끝났다.
음, 음,
그러게 이제 확실하게 좀 매듭을 져주면 증시는 좀 괜찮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제 9월 21일인가 아마 그날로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는 시장도 그냥 보고 있지 않을까.
뭐, 음,
네, 그래서 뭐 크게 위로도 크게 아래로도 뭐 흔들리지 않고 좀 지지부진한, 그러니까 오르고 내리고 하는.
음, 음, 음,
그래서 전략은 단순합니다.
음,
급락하거나 빠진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투자하시고, 막 이렇게 증시 또 올라가는 분위기다, 이때는 그냥 가만히 지켜만 보시고, 요게 좀 9월까지는 좀 괜찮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그리고 밤에 하여튼 뭐 <clears throat> 8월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9월 되면은 3분기도 이제 끝자락. 그러면 이제 9월 지나면 바로 4분기 이제 연말 모드로 이제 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시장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반기에서 막바지로 가는 분위기라서 그 계절적 바뀜에 따른 어떤 또 관심 업종이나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투자에 많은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사님과 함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